가, 가져가도 되는 거예요?
네, 선물이에요.
감사합니다. 제 코끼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
네, 들었어요. 코끼리 사랑이 남다르시다고.
네, 그래서 코끼리, 제가 아프리카 가서 사파리 갔는데 코끼리도 봤었거든요. 너무 예쁜 거예요. 멋있고. 그때도 그렇고 어렸을 때도 코끼리라고 <laughs> 덤보라고 불러서. <laughs> 가져가세요! 필요 없어요!
안 됩니다!
아까도 받았어요! <laughs> 몰라요. 저 진짜 몰라요. 이제 네 생각에. 아, 사람들이 많이 잘못 아시, 아, 잘못 알고 계세요. 저는 기타를 못 칩니다, 여러분. 치, 저는 잘 치고 싶지만 이게 안 따라줘요. 시키지 마세요. 못해요. 첼로, 첼로나 주세요. 첼로 주시면 첼로를 한번.
첼로를 빌려올 걸 그랬네요, 진짜.
<laughs> 아, 그 신곡을 영어 버전으로 해드릴까요?
어, 네.
제가 영어 버전 지금 작사 중인데 일단 And these scars I bear, they're witnesses to your love.
어,
I thought you'd be mine and I'd be yours, love. Can't you see these broken pieces of my heart? 뭐지? 한국 버전으로 할게요.
네.
이제 네, 이, 뭐지?
이제 네 생각에.
이제 네 생각에, 이제 네 생각. <laughs> 신곡이에요. 진짜 신곡이에요. 예, 아직도. 예. <clears throat> 이제 네 생각에 우는 일은 없어. 잠에서 울다 깨는 일도 없어. 정말 익숙해졌나 봐. 괜찮아. 사진 속에 웃고 있는 우리, 놀리듯이 장난치는 둘이 왜 그렇게 부러움을 샀었는지 알 것만 같아. 우리 참 예뻤다.
와.
아.